저희 다니는 헬스장이 망해서 어, 다시 새로운 헬스장을 이제 알아보고 있어요. 그런데 지금 장마철이고 여름이잖아요. 날씨도 습하고. 그래서 제가 이번 기회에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를 휴식을 가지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휴식을 갖는다고 해서 식단이 바뀌거나 생활 습관이 흐트러지거나 그러진 않아요. 그렇지만 다, 시간이 좀 남는 시간을 그냥 무료하게 그냥 허송세월을 하는 게 아니고 저의 초심, 저의 헬린이의 자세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마음을 다 가다듬고 다시 한번 의지를 불태우면서 어, 요렇게 책을 보면서 배움의 시간을 가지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책을 보면서 최고의 엘리트 선수들의 사상, 철학, 가치관 이런 거를 다시 한번 배우고 머릿속에 다시 한번 각인을 시키기 위해서 제가 태어나서 제 돈으로 두 번째 산 책입니다. 이 책을 보면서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겠습니다.